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TMI를 좀 풀어볼까 해요. 제가 한 몇 년 전에 두피 관리를 250만 원 주고 1년 회원권을 끊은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엄청난 스트레스를 좀 받아서 일시적으로 이제 머리가 이제 감을 때마다 한 뭉텅이씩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병원에 가는 대신 제 두피 센터를 찾아가게 됐어요. 근데 그 두피 센터를 찾아갔는데 카메라 같은 걸로 이제 두피를 막 보여주면서 상담을 해주시는 이제 상담 실장님이 보시더니 이거 좀 관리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다. 관리를 안 하면은 탈모가 진행될 수 있다. 탈모 1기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엄청난 이제 공포감을 좀 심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탈모라니 하면서 250만 원짜리 이제 회원권을 끊은 거죠. 근데 이게 공포감으로 이제 회원권을 결제를 유도하는 게 사실 가장 효과적인 영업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다고 볼 수도 있는데, 근데 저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저도 나름 인터넷으로 뭐 검색도 해보고 하면서 진짜 내가 탈모? 하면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시간이 지나면서 탈모가 그냥 일시적이었구나라는 거를 좀 깨닫게 되면서 나를 속인 건가? 속였네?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배신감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마음이 식은 거죠. 근데 그러면서도 제가 이제 1년을 꼬박 다니면서 거의 일주일에 한 번, 뭐 안 되면 2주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다녔거든요. 그래서 한 8개월인가 9개월? 그 정도 만에 이제 모든 그 과정을 끝내고 그 동네가 이제 회사 근처였었거든요. 예전에 이제 다녔던 회사 근처여서 재등록은 하지 않았는데, 근데 제가 재등록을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지금 돌이켜보면은 릴렉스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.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관리를 보통 받으러 가시는 분들은 평소에 되게 바쁘고 내 스스로 하기 어렵고 그런 것들 이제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막상 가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쉬는 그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이거 약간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, 뭐 미용실이나 보통 이제 관리받는 그런 거를 할 때 관리해주시는 분이 말을 걸어주시잖아요. 뭐 안 걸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말을 걸어주시면서 친근감을 표시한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지루하실까봐, 아니면 친밀도를 유지해서 다음 결제를 유도하거나 뭐 여러 가지 등등 요인들이 있을 텐데, 저 같은 성격은 말을 걸어주면은 좀, 아, 귀찮다, 좀 쉬러 왔는데 이야기 상대를 해줘야 되나, 좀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좋은 순간이, 아, 이렇게 15분 동안 있으실게요 하면서 어디 가시면 그냥 그 순간이 너무 좋아요. 아, 쉴 수 있다. 아, 나 좀 한숨 때려야 되겠다. 그런 샵 관리를 받을 때 그러니까 계속 뭐를 해주고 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 이 효과라는 거를 고객들도 이게 한 2, 3일 가고 이제 2, 3일 지나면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아요. 그러면서도 계속 결제를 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이 순간 이곳에서 모든 일상을 벗어 던지고 좀 쉴 수 있다. 나만의 시간. 그리고 다른 약속들을 좀 이 핑계를 대고 나 오늘 뭐 어디 관리받으러 가야 돼서 오늘 좀 시간이 안 되네 하면서 좀 귀찮았던 약속들을 좀 쳐낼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그 관리를 받으면서 정말 쉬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좀 몰아서 쉬고 그런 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나중에는 이제 한 6개월 정도 뭐 지나면은 그냥 막 뛰어가고 있어요. 퇴근하고 나서 아, 빨리 가서 쉬어야지 하면서 막 가서 막 그냥 쉬고 이렇게 관리를 좀 받았었거든요. 뭐 효과도 중요하지만 사실 효과 50% 그리고 내가 쉬는 거, 나 좀 릴렉스 하는 거, 그게 한 50% 저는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이라도 이제 좀 여유가 생기고 하면 재등록을 하고 싶게 만드는 것들 중에 약간 인상적이었던, 임팩트 있었던 그러한 뭔가 시술들? 약간 평소에는 겪지 않는, 뭐 집에서 이제 관리를 해도 한계가 있잖아요. 뭐 손으로 마사지하고 뭐 바르고 뭐 팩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 일상에서 이제 겪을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임팩트가 없는데, 샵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1년 과정을 받았으니까 프로그램들이 막 짜여져 있잖아요. 그럼 뭐 스톤 테라피, 뭐 아로마 테라피, 두피 관리인데도 사실 두피만 막 그렇게 한 게 아니었어요. MTS 두피 관리를 받았었는데 그 MTS를 뭐 매번 갈 때마다 해주시진 않더라고요. 그냥 뭐 자기들의 이제 프로그램이 짜져 있고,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마사지를 막 해주세요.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그냥 일반 지압 마사지도 초반에 항상 해주셨고, 그리고 이제 가끔씩 뭐 돌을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막 이런 데를 막 마사지 해주시고, 아로마, 그리고 뭐 약간 뭐 동물의 뼈로 만든 그런 빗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이제 독소 제거하듯이 막 머리를 막 빗어주시면서 다양하게 막 스팀 뭐 이런 거, 그런 것들이 지금 너무 뇌리에 이제 박혀가지고 이게 나중에는 평범하게 이제 루틴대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그러면 아, 그거 그때 그거 되게 좋았었는데 다시 받고 싶다. 그러면은 돈을 좀 더 내면 그거를 받을 수 있을까? 하면서 좀 더 추가 금액을 내더라도 그 좋았던 기억 때문에 또 받고 싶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뭐 효과 없는 거, 뭐 크게 큰 효과가 없는 거를 알아요. 그런 좋은 기억들, 약간 일상에서는 겪을 수 없는 약간 특별한 기억들 때문에 돈을 낼 의향이 생기는 거죠.
그래서 제가 피부 미용 기기를 이제 접하게 되면서 별로 효과가 없어 보이고 뭐 이게 큰 의미가 있나 하는 것들이 이제 있잖아요. 기기들 중에서도 이거 뭐 효과 있어요? 이렇게 하는 그런 기기들이 있는데, 사실 그 기기들이 고객 입장에서는 사실 이거 뭐 되게 뭐지? 막 번쩍번쩍하네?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신기하다. 뭔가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쏴주고 뭐 막 뿌려주고 할 때 시원하다? 아, 그냥 나 뭔가 좀 자동차 세차 받듯이 아, 뭔가 세차 막 해주고 하는데 너무 기분 좋다. 쉬는 기분, 이런 기분을 받게 되면서 좋은 기억으로 남더라고요. 다음 그 영상에서는 그런 효과를 좀 줄 수 있는 릴렉스 효과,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 뭔가 새로워 보일 수 있는 그런 기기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 저의 TMI는 여기까지입니다.